안녕하세요 여러분, 천예담입니다. 이번 영상은 2024년 새로운 희망의 천예담이 엄선한 종자목들에 대한 세 번째 시간입니다. 각각에 대해서 한번 들여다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종자입니다. 산채 때 산반을 조금 동반한 개체였는데요. 산채촉은 떨어지고 첫 번째 신화를 받고 포세의 변화와 엽육이 상당히 두꺼워진 변화를 가지는 개체였습니다. 보여지는 잎이 두 장이 겹쳐져 있는데요. 좌측으로 꺾여 있는 부분 형태로 되어 있는 잎이 천엽입니다. 영상으로도 상당히 엽육이 두껍다는 것을 느끼실 수가 있을 것입니다. 조금 돌려보면은 신화가 나올 때 서반 같은 무늬를 이렇게 일부 동반을 하고 나와 가지고 자라면서 그 무늬의 형태가 소멸이 되는 성질을 가집니다. 그리고 떡잎은 보면은 약간의 노대가 나는 것도 있지만 전체적으로 이 가장자리에 반의 성질을 가지고 있고요. 그리고 이번 신화가 이렇게 좀 단엽의 성질을 많이 가지는 엽육의 두께와 이 표면에 엽맥이 함몰되어 있는 성질을 가지고 있습니다. 이 또한 나올 때 정무늬는 아닌 것 같은데도 서반 같은 무늬를 가지고 나왔다가 이렇게 옥이 차면서 흔적만 남기고 소멸을 하였습니다. 떡잎을 봤을 때는 약간 산반의 느낌도 있고요. 첫 번째 종자목이었습니다. 두 번째 종자목입니다. 쌍백에 소재한 동리에서 산채가 되어진 개체이고요. 환엽 성질의 산반 노코를 동반한 개체입니다. 들여다보겠습니다. 이 끝이 완만하게 둥근 성질을 가지고 이 표면이 거친 무광의 성질을 가집니다. 그리고 여기에 산반 노코의 무늬가 어둡지만 발현이 되어 있고요. 전잎장으로 지금 보여지는 잎이 천엽입니다. 천엽에도 무늬가 다 나타나 있습니다. 나머지 잎에서도 전체적으로 이렇게 나타나 있고요. 이 표면 또한 거칠게 표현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이 장을 보게 되면 가장 둥근 이 끝에 마무리를 가지고 있습니다. 그리고 떡잎에서도 무늬의 성질과 이 끝이 둥근 성질을 그대로 가지고 있습니다. 전체적인 초세는 이렇고요. 두 번째 종자였습니다. 세 번째 개체는 그런대로 키가 현재 보여지는 것 중에서는 제일 큰 촉이 산채촉입니다. 산채 당시에는 단엽의 산반 중투로 해서 상당히 이슈가 좀 됐던 개체인데요. 지금 산채인이 배양을 하다가 뿌리가 거의 없는 상태로 저에게 입수가 되었습니다. 살까 했는데 결국 살았고요. 이번 신화가 이렇게 야무지게 올라와 주었습니다. 자세히 한번 들여다보겠습니다. 초상엽부터 해서 그 성질이 둥근 꽃에 대한 기대를 가질 수 있는 면의 형태, 그리고 산채 당시에 보였던 그런 산반 중투나 이런 부분들은 전혀 나타나 있지 않습니다. 하지만 어느 정도 산반성이 내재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그리고 지금 모대 산채 촉에서도 저런 산반 중투의 무늬가 흔적이 거의 남아있지 않습니다. 좀 살리는데 집중을 해야 되지만 그래도 온전한 신화가 지금 올라오기 때문에 내년을 대한 희망을 가져보게 됩니다.
네 번째 개체입니다. 산지는 의령 공유 쪽 못 가서 있는 봉수에서 산채되어졌던 개체이고요. 실물 색감은 황색이고요. 자세히 들여다보면 좌측편에 있는 촉이 산채 촉입니다. 그리고 가운데에 있는 촉이 첫 번째 제가 분해서 신화를 받은 개체이고 자라다가 멈췄습니다. 여기서 다시 신화를 받았는데 너무 화려하게 나온 나머지 이 끝이 살짝 상했고요. 나머지 잎에서는 상한 데 없이 서호반의 성질을 그대로 잘 보여주고 있습니다. 참 아름다운 무늬를 가졌고요. 전체적으로 잎 표면이 거친 무광의 성질을 가지고 있습니다. 등잎은 전체가 다 유령처럼 색감을 가지고 있고요. 나머지 잎에서 두 장의 잎에서 특히 여기 보이는 천엽이죠. 천엽의 무늬의 형태가 아주 아름다운 서호반의 무늬를 가지고 있습니다. 이제 갈 길이 멀긴 하지만 그래도 우수한 종자성을 가진 개체로 내년에 대한 희망을 가져보는 개체입니다. 다섯 번째 개체입니다. 우측편 두 잎장에 이 끝이 살짝 상해 있는 촉이 산채촉입니다. 산채되어서 입수가 될 당시에 산반 복륜으로 입수가 되어 가지고요. 자세히 한번 보게 되면 무늬가 경계가 아래쪽은 그렇게 뚜렷하지 않았습니다. 근데 끝으로 갈수록 무늬의 경계가 좀 뚜렷한 산반의 성질을 가지는 개체로 입수가 되어 첫 번째 신화를 받았을 때 처음에 올라올 때는 단엽인 줄 알았습니다. 이 끝이 이렇게 검지손가락처럼 끝이 둥근 마루변을 가지면서 무늬의 성질도 어릴 때부터 그 형태를 가지고 나와서 이렇게 발색이 되는 개체입니다. 그리고 지금 보여진 잎이 천엽인데 천엽의 무늬가 가장 화려하게 발현이 되었습니다. 그리고 나서 제가 신화를 다시 받았는데 이렇게 조금 화려한 무늬의 변신을 하게 되었습니다. 이 장이 가장 화려한 무늬를 가지고 있는데요. 이 끝이 약간의 짝변을 가지면서 복륜 외에 중앙으로 축입으로 해서 굵은 호가 한 줄 그어졌습니다. 그리고 반대편 잎도 무늬가 그런대로 호복륜 형태로 무늬가 들었고요. 이 끝이 이쁜 둥근 환엽변을 전체적으로 다 발현하였습니다. 발색 계열이긴 하지만 그런대로 초세가 아주 아름다운 환엽의 성질을 가지고요. 그리고 이번에 신화를 올렸는데 아쉽게 무늬의 성질이 어릴 때부터 거의 무지의 성질을 가지고 나왔습니다. 그리고 반대편의 신화도 지금 보면은 거의 무지고요. 일단 전체적인 초세나 이런 부분을 봤을 때 첫 번째 신화와 같이 무늬 어떤 발현이 처음부터 어느 정도 가지면서 발색이 되는 부분들로 다시 돌아갈 것으로 예상이 되고 내년에 대한 희망을 한번 가져봅니다. 여섯 번째 개체는 그 유명한 어리골 단엽 중투밭에서 나온 개체입니다. 제일 지금 키가 한 장 남아있는 키가 큰 촉이 산채촉인데요. 잎장 한 장짜리에 중투의 무늬가 이렇게 발현이 되었던, 조금 확대를 해서 보게 되면 이 표면이 상당히 거친 성질을 가지고 있었던 개체입니다. 잎이 한 장이지만 그래도 한번 살려보겠다는 마음으로 입수를 하게 되었는데 뿌리가 정말 온전하지 못하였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어렵게 신화를 올렸는데 다행히 잎장 두 장의 신화가 이렇게 올라오게 되었습니다. 세력이 조금 약한 편이긴 하지만 그런대로 잎의 성질이 보는 것과 같이 이 표면이 상당히 거친 상태로 되어 있고요. 기부까지 내려갈수록 그런 성질들도 어느 정도 유지가 그대로 되면서 무늬가 발현이 되었습니다. 두 장의 잎으로 일단 출발하였습니다. 사뭇 많은 기대를 하고 있는데 좋은 결과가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다음 종자는 환엽변의 서반으로 볼 수도 있고요. 서산반으로 볼 수도 있는 뒤쪽에 있는 잎이 지금 일부 잘려지고 두 장만 남아있는 개체로 토기쪽으로 입소가 되어 가지고 1년, 2년 만에 여기까지 오게 됐는데, 첫 해에는 빛을 좀 강하게 줬더니 무늬의 성질이 이렇게 전면은 아주 화려하면서 조금 탈색이 되는 듯한 느낌의 성질로 바뀌고, 뒷면은 그런대로 전면과 다르게 녹이 좀 더 많은 성질이, 진녹이 지금 가려진 듯한 성질을 보였습니다. 뒷면과 전면. 근데 이번에는 오전 햇빛만 드는 곳에서 제가 배양을 좀 해보니까 잎의 길이도 조금 늘어났긴 하지만 이 끝이 둥글기나 이런 거는 그대로 유지가 되면서 녹이 좋아지고 이 끝으로 녹이 형성되면서 아래쪽으로 무늬의 성질이 나타나고 있습니다. 내년에 한번 또 이 종자를 또 발색 포인트를 다르게 해서 한번 키워볼 예정인데요. 좋은 종자의 탄생에 대한 희망을 가질 수 있는 개체입니다. 여덟 번째 종자입니다. 산지는 경남 의령 화정인데 장단엽 중투밭에서 산채가 되어졌던 무지촉의 잎변 성질의 개체였습니다. 옆쪽 우측에 지금 잎장 두 장의 잎 끝이 살짝 상해 있는 개체가 산채촉이고요. 좌측에 첫 대를 받고 두 번째 이번 신화를 받았는데 보이는 것과 같이 엽육이 상당히 두꺼우면서 일부 반성의 성질을 동반을 하고 있습니다. 약하긴 하지만 반성이 동반이 되어 있습니다. 좀 확대를 해서 보게 되면 엽육이 두껍다는 것을 영상으로도 느낄 수가 있을 것입니다. 그리고 중간에 이 표면으로 나타나는 어떤 산반성과 이 끝에 연미가 진 듯한 깎이는 부분, 그리고 여기도 보면 우측편이 살짝 꺾여서 들어갔죠. 표면도 상당히 거친 상태이고요. 이번에 이 개체는 이 밭에서 나온 개체가 무지촉으로 몇 화분이 있습니다. 그 화분 중에서 이 종자는 진녹을 많이 가지는 개체로 세력이 늘어나고 있습니다. 모대 쪽에서 나타나는 이런 엽육의 두께라든지 이 표면, 그리고 짧은 반성들이 중간중간 약하게 조금 가미가 되어 있습니다. 산채 모대는 이렇게 잎 가장자리에 약간의 서반이 밀린 듯한 느낌을 가지고 이 끝으로 노대가 나면서 선반처럼 무늬의 성질을 어느 정도 가미를 하고 있던 개체에서 따로 분주를 해서 지금 키우고 있습니다. 같은 분에서 꼭 중투가 터졌으면 좋겠습니다.
아홉 번째 종자입니다. 아홉 번째 종자는 산채촉부터 벌브가 그대로 다 있는데요. 지금 보이는 촉과 뒤쪽에 보이는 촉이 전진촉입니다. 올해 성장을 거의 다 마무리를 했었고요. 처음부터 반성이 이 가장자리라든지 이런 쪽에 조금씩 이렇게 희끗하게 보이는 흰색 부분들이 보이시죠? 이런 느낌을 계속 동반을 하면서 엽육이 상당히 두껍습니다. 잔나사지의 성질도 어느 정도 일부 가지고 있고, 매번 이렇게 잎 가장자리 쪽으로 나타나는 어떤 성질들이 조금씩 이렇게 이어지고 있다가 제일 전진촉에서 작년 촉에서 이렇게 신화를 받았는데 천엽에서도 이제 잎 끝으로 이제 이런 무늬들이 좀 선명하게 나타나기 시작했습니다. 역광을 살짝 비춰보면 속으로 들어있는 형태가 좀 더 육안으로 확인할 수가 있고, 천엽에도 지금 보는 것과 같이 잎 끝에 산반이 반성 형태로 뭉쳐있는 성질을 가집니다. 그리고 여기서도 육안으로 어느 정도 확인이 되는 무늬의 성질을 가졌고요. 전잎장에 다 이런 부분들이 골고루 표현이 되어 있습니다. 여기도 이 끝에 살짝 있는 듯한 느낌을 가지고요. 자, 그리고 그 전에 장도 이 끝으로 이런 무늬들이 조금씩 몰려서 육안으로 표현이 되는 성질을 가지는 개체입니다. 그런데 뒷대 쪽에서 이렇게 신화를 받았는데 이 개체에서는 조금 밝게 하니까 잘 보이네요. 이 가장자리와 중간에 반송호 형태의 무늬의 성질을 가지는 육안으로도 이렇게 보여지는 부분들이 중간 부분으로 이렇게 나타난 개체로 올라오고 있는데, 이번 천엽이 빠지면서 기부 쪽에서 시로 형태의 선반이 정확하게 한 줄 동반이 되었습니다. 일단 이 가장자리로 이렇게 뚫고 나간 부분이 있기 때문에 좀 더 자라보아야 될 것 같습니다. 역광으로 살짝 보게 되면 이런 성질들이 속으로 뭔가 많이 들어가 있는 느낌을 알 수 있습니다. 아홉 번째 종자였습니다. 오늘의 마지막 개체입니다. 이 개체는 꽃인데요. 그냥 뭐 무지의 잎에서 복는 복색이 걸렸는데요. 홍입니다. 저한테는 한 1년 전쯤에 입수가 되어 가지고 저는 꽃이 달릴 거라고 생각을 못했습니다. 그래서 꽃이 달린지 모르고 있다가 한 이틀 됐네요. 이틀 전에 제가 발견을 하고 따로 이렇게 처리를 했는데 꽃이 부위를 뚫고 나오려고 하고 있습니다. 확대를 해보겠습니다. 초콜릿색이 뭉쳐져서 홍으로 발현이 될 수 있는 성질을 충분히, 홍 칼라죠. 이렇게 홍는 밥이 아주 두껍게 먹었습니다. 화형도 상당히 풍만할 것으로 예상이 되고요. 네, 꽃이 상당히 클 것으로 예상이 됩니다. 이게 영상으로 표현을 하기가 조금 어렵네요. 정상 개화를 해서 또 여러분들께 또 이 소식을 한번 전할 기회가 있기를 바랍니다.
오늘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준비된 종자들이 생각보다 다양하다 보니까 조금 서두른 감이 없잖아 있었습니다. 다음번 영상에서도 좀 더 새롭고 다양한 종자목들로 만나보실 수 있을 것입니다. 여러분의 기대와 관심 항상 감사드립니다. 다음 편에서 다시 만나 뵙겠습니다. 애란인의 활력소가 되는 방송, 저는 천예담이었습니다.